찬송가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사백오십 장입니다. 사백오십 장 함께 찬송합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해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구백오십이면 전도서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앞시작으로 오늘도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십시오. 시작. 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십시오.
아, 전도자가요, 오늘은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또 본즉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내가 오늘 말할 주제는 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수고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그렇게 했어요. 원문 성경에는 우리는 이제 재주로 말미암아 시기를 받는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원문 성경에는 어떤 분야나 어떤 일에 대해서 성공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성공을 이루려면 뭐 달란트가 있어야 되고 재주가 있어야 되니까 이제 약간 한 번 더 의역을 해서 아마 우리는 재주다 이렇게 번역을 한 것 같은데, 원문 성경 보통의 그냥 원, 글자적인 의미로 보면 사람이 모든 수고와 성공에 대하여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렇게 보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이죠. 사람이 왜 수고합니까? 성공하려고 수고하죠. 그죠? 내가 어떤 정치에 몸담았다, 아니면 내가 뭐 경제인이 되었다, 내가 장사하려고 한다, 내가 교육자가 되려고 한다, 여러 가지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이런 일이 있잖아요. 이루고 싶은 것. 근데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막 애쓰고 수고하죠. 그렇게 해서 마침내 그 자기가 하고 싶었던 분야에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성공하고 난 다음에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 전도자가 원래부터 조금 염세주의적인 생각이 있으니까 야, 수고 열심히 하지 마, 그렇게 애쓰지 마, 꼭 일 등 하려고 하지 마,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일 등 해봤자 어떤 분야에서 성공했다고 해봤자 최고 해봤자 그거 주변 사람들이 막 박수 쳐줄 것 같지? 안 그래? 뒤에서 다 후욕하고 누가 도와줘서 그랬을 거야, 자기 힘으로만 된 거 아닐 거야, 그렇게 시기하고 그래. 그러니까 열심히 열심히 뭐든지 애쓰지 마. 꼭 그러는 것 같잖아요, 느낌이. 그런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왜냐? 오 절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축낸도다. 그렇다고 그러면 어, 게을러지라는 얘기냐? 어, 그렇다, 그런 얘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보니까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무슨 일이 생겨요? 자기의 몸만 축나요. 그렇죠. 전통적인 잠언 같은 지혜서의 가르침이죠. 여러분, 잠언에서 게, 대충 살아라, 게으르게 살아라 말하는 적이 있습니까? 그런 적이 없어요. 무조건 열심히 해라. 무조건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야 된다. 잠언은 굉장히 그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주 이분법적으로 반대로 얘기하죠. 게으르다가는 어떻게 돼요? 죽기 딱 좋다는 거예요. 게을렀다가는 하여튼 저주받기 딱 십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성실하게 살아라는 거죠. 근데 오늘 전도자는 게으르게 살아라는 거냐? 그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열심히 열심히 성공하고 성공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해라는 얘기냐? 그것도 아니냐는 얘기예요. 무엇이 중요하냐? 육 절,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더 나으니라. 두 손에 이미 많은 것을 얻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두 손을 열심히 돌려서 어떻게 한다고요? 바람을 자꾸 잡는다고요. 손에 뭘 쥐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더 잡으려고 그래요. 조금 이렇게 움켜쥐고 있는 걸 조금 풀어서라도 뭘 더 잡으려고 그래요. 자꾸 두 손 다. 그런데 뭘 더 잡는 게 뭐냐? 바람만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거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그냥 차라리 평온한 게 낫다는 거예요. 뭐냐면 성공주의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공해야 된다. 오직 내가 일 등 해야 된다. 경주마 되는 거죠. 여러분, 경주마들 보면 이렇게 뭐 하고 있어요? 눈 가리개 하고 있죠. 그죠? 눈 가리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요? 옆, 옆에 안 쳐다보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오직 뭐에만 집중하게? 저기 결승선, 목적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해서 앞만 보고 계속 달리는 경주마가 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뒤돌아보지도 않고 옆도 안 돌아보고 그냥 내버려 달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주마들이 경주를 쫙 해 가다가 말들이 넘어지는 사고들이 가끔씩 있죠. 그죠? 만약에 말에게 동료 의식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막 달리다가 옆에 동료들이 넘어졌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람으로 치면 이렇게 세워주고 괜찮냐 그러고 어디 다쳤으면 도와주고, 그게 우선이에요? 아니면 일 등 하는 게 우선이에요? 당연히 옆 돌아보는 게 우선이죠. 그죠? 근데 경주마들은 어떻게 해요? 그런 거 아랑곳하지 않아요. 뭐 옆에서 말이 넘어지든 말든 죽든 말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만 일단 계속 내리달려서 일 등 하면 그뿐이에요. 성공주의죠. 지금 뭐 우리들도 보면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성공주의적인 생각. 성공만 하면 모든 것이 다 만사 오케이라고 생각하는 거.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이들에게 이제 말할 때 공부 열심히 해. 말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쉽습니다. 그죠? 공부 열심히 해. 말하기 쉬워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공부해서 뭐 하려고 그러니?
공부 열심히 하고 일 등해서 너는 어떤 사람 되고 싶니? 그러면 이제 말이 길어지죠. 아이하고. 사람이 사는 게 공부 열심히 해서 일 등만 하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이것만이 좋은 건 아니야. 사람은 도리를 다 하면서 살아야 돼. 옆에 사람들 잘 돌봐야 되고, 그리고 네가 그걸로 성공을 해서 성공하는 것도 중요한 거지만 그 자리에 올라가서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믿음의 사람으로서 정의를 지키고 살아가는 거, 이게 중요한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기 시작하면 어때요? 말이 길어져요. 그죠? 근데 오늘날 우리의 현대의 삶을 뭐라 그래요? 바쁘다 그래요. 바쁘다고. 현대의 삶은 무조건 바빠요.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자기가 바빠서 그런지 남도 바쁘다고 생각하는 건지. 저한테도 그래요. 인사처럼 목사님 바쁘시죠? 바쁘긴 바쁘긴 해요. 그런데 인사가 평안하시죠? 목사님 건강하시죠? 뭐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게 아니고 보통의 인사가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목사님 바쁘시죠? 아무개 아무개님 바쁘시죠? 그렇게 얘기해요. 뭐 때문에 그렇게 분주하고 바쁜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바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자꾸만 어떻게 보면 쉬운 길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말을 이렇게 길게 해서 말을 해줄 여유가 없어요. 누구누구야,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공해서 뭘 어떻게 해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야. 저는 엄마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아빠 저는 소방관이 되고 싶어요. 아빠 저는 이런 이런 국회의원 되고 싶어요. 어휴 그래, 국회의원 되라. 어휴 대통령 되라. 그렇게는 쉽게 말하는데 대통령 돼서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소방관이 되어져서 너는 어떤 소방관이 되고 싶니? 너는 검사가 되어져서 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일하는 검사가 되고 싶니? 이렇게 말하기 시작하면 말이 길어져요. 이게. 그죠? 말이 길어집니다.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어 그렇자 너 생각은 어떠냐 그러고 말이 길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쁘고 분주해서 그런지 우리는 쉬운 길로 선택해요. 음 그래, 검사 되려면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공부해라. 어 꼭 검사 되라. 어 대통령 되려면, 훌륭한 사람 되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돼. 열심히 해라. 훌륭한 사람 대통령 되라. 돼서 어떤 사람 될 거냐라고 하는 얘기는 일단 차지하고 공부 열심히 해. 성공해. 일 등 해. 수고했어. 일 등 하더라고. 애썼어. 어휴 우리 아들이 반에서 일 등 했구나. 잘했어. 너가 수많은 사람들을 제치고 나는 과정 가운데에서 혹시나 친구한테 좋게 말했니? 이 등한 친구, 아쉽게 삼 등한 친구한테 위로해줬니? 이런 거 물어요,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우리는.
우리 아들 녀석이 큰애가 고등학생이니까 이제 공부를 할 거 아니에요? 공부를 하는데 반에서 일 등 하는 애가 있대요. 맨날 일 등 하는 애가 있대요. 근데 아빠 걔 표현이 그래요. 용서하세요. 걔는 좀 재수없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니? 그랬더니 꼭 말을 얄밉게 한다는 거예요. 어차피 다 똑같이 공부하는 입장인데 공부하느라 다들 힘든데 고등학생들이니까. 근데 꼭 얘는 일 등 하고 나서 얄밉게 말한다는 거예요. 네가 뭐 이거 안 해서 그래. 무시하듯이. 네가 이런 거 이런 거 열심히 안 해서 그래. 그런다는 거예요. 일 등에서 뭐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성공은 했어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성공은 했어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의 성공에 대해서 박수 쳐주지 않아요. 그 사람에 대해서 샬롬을 빌어주지 않아요. 평안해라 빌어주지 않아요. 어휴, 저, 쟤는 그저 성공밖에 모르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찌 보면 그것을 조장하고 가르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너무 쉬운 길을 선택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내가 곰곰이 뒤돌아보면 아이한테 말할 때 어떤 사람이 되거라. 너 공부 일 등 안 해도 좋아. 너 뭐 안 해도 돼. 그런데 그렇게 되고 싶으면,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이거 하고 싶으면 그거 하고 나서 어떤 사람 될래? 의사? 좋아. 의사 돼서 너 어떤 사람 될래? 어떤 의사가 되고 싶니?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을 많이 했을까요? 아니면 오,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 되라 라고 말했을까요? 우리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것 같아요. 뒤돌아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런 말들 많이 안 해준 것 같아요. 공부 열심히 해라, 일 등 해라, 최고 되라, 좋은 대학 들어가라. 성공주의만을 어떻게 보면 조장시키고 가르쳤던 것 같아요. 왜? 그게 말이 짧, 짧거든요. 그게 쉽거든요. 일단 저도 바쁘고 저도 뭐 목회하느라고 뭐 설교 준비하느라고 바쁘니까 어 아들아 어, 열심히 해라. 이번 중간고사에서 일 등 해라. 그런 말도 많이 했던 것 같지. 어 일 등 하고 난 다음에 친구들한테 맛있는 거 사주는 것도 잊지 마라. 뭐 친구들 다 같이 경쟁하고 수고하고 애썼는데 못, 못한 친구들한테 열심히 독려하고 격려하고 다음번에 네가 일 등 하라고 그런 소리 꼭 해줘라. 이런 얘기 제가 안 가르쳤던 것 같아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는 저도 모르게 성공주의를 자꾸 가르친 거예요. 성공만 되라는 거죠. 근데 두 손에 뭘 그렇게 가득히 쥐고 있는데도 성공만 해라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바람 잡는 일을 계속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전도자가 보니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한 손에 뭘 줬다고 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느 정도 이뤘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이루고 난 다음에 정말 그 이룬 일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평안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평온함, 샬롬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나는 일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살펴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하루도 많은 일들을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실 텐데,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성공만을 위해서, 오직 그냥 일 등하는 목적만을 위해서 달려가는 우리가 아니라 그 일을 위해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그 일을 위해서 어떤 사역을 할 건가, 그 일을 통하여서 어떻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로 이어갈 거냐, 이것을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리고 바쁘고 분주하더라도 그저 일 등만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옆도 돌아보고 뒤도 돌아보면서 내가 지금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따라서 잘 가고 있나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잘 점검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공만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바쁘고 분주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각자 각자 어느 정도 나이도 있고 그래서 어떤 어떤 위치에 처해 있을 경우가 많이 있음을 바라봅니다. 그러한 것이 성공이라면 성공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성공만을 향하여서 달려가는, 옆도 돌아보지 않고 뒤돌아, 뒤돌아보지도 않고 그저 앞만 보고 바라본 달려가는 경주마 같은 우리들의 인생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 이룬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우리가 처해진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더 깊이 더 많이 생각할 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처해진 그 위치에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향하여서, 또 아버지 하나님 영혼 구원의 그 선하신 목적을 향하여서 우리들이 쓰임 받기를 더 바라고 기도할 줄 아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래서 오직 성공만이 아닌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이 우리의 성공과 함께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에게 평안을 가져다주고 샬롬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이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만 보고 달리는 경주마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나의 삶 가운데 더 넓게 펼치기 위해서 고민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